3시 30분이 좀 넘었네요. 지금 구름이 안 없어지고 있어요. 갈까 고민 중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과정에서 감동하는 과감한 인생입니다. 이번 프로젝트 하나, 둘, 셋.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사람들과 함께 별을 보면서 또 와인 한 잔 먹는 아주 로맨틱한 버킷리스트를 이뤄볼까 합니다. 장소는 한국에서 별이 정말 잘 보이는 천문대를 선정했습니다. 강원도 연천종에 있고요. 그리고 사람들을 모집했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차량을 데리고 가야 되다 보니까 제일 큰 게 11인승이어서 예약하다 보니까 사람들 6명까지밖에 저희가 못 뽑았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거의 2배 이상, 거의 3배 가까이, 거의 3배 가까이 사람들이 지원해 주셨고,
아, 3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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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배.
저희가 신청자분들께 별을 왜 보고 싶은지 이유와 함께 신청을 받았는데 그 이유를 보고 저희가 좀 길게 진정성 있게 써주신 분들을 위주로 뽑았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제 와인 뱅쇼를 만들 건데 뱅쇼 세팅이랑 과자 뭐 그 외의 것들 다 세팅 완료된 상태고요. 이제 사람들만 오면 됩니다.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사람들이 조금씩 도착할 것 같으니까 사람들 오면 같이 이야기 나누다가 한번 별 보러 떠나볼까 합니다.
근데 오늘 비 온대요. <laughs> 근데 사람들이 가겠대요. <laughs> 이 사람 정상이 아니야.
자, 과감한 사람들이죠.
<laughs> 정상이 아니야.
저희가 긴급 공지를 했어요. 비가 오고 하늘이 흐려서 별이 안 보일 것 같은데 어떻게 하냐 했더니 다수의 사람들이 그래도 보러 가자, 과감하게 이렇게 말해서 오늘 별이 안 보이더라도 별처럼 빛나는 이 사람들과 함께 아름다운 별을, 아니면 아름다운 추억을, 별보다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러 가볼까 합니다.
와우. 와우.
여러분 혹시 모르잖아요. 천문대에서 진짜 별이 보일 수 있으니까 영상 마지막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
인생 뭐 있어? 과감하게! 언제 와? 형 좋다.
밤하늘의 별을 보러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구호 한번 외칠까요? 구호 한번. 네, 인생 뭐 있어 하면 여러분 과감하게 외치는 거예요.
예.
인생 뭐 있어?
과감하게!
우리 처음에 이제 출발했을 때 어땠어? 차에서 출발했을 때.
차에서 출발할 때? 약간 실감이 안 났고 사실 그냥 처음부터 별을 볼 거라는 기대를 안 해서 그냥 그때부터 그냥 노는 느낌으로 갔던 것 같아요.
나 그때 야자 야자 하면서 막 이렇게 찍었어.
별 보러 가고 있는데 별이 보일까요?
모르겠어요.
보였으면 좋겠다.
가면서 약간 뭐 했어?
가면서 산이가 멀미를 계속해서 우리가 <laughs> 편의점마다 멀미약을 구하는데 이 미션을 하듯이 갔던 거?
진짜 미션처럼 가는 길에 있는 모든 편의점에 연락해가지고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이런 게 되게 재밌었어요.
괜찮아, 산이 괜찮아? 멀미 안 해?
멀미야? 멀미야?
괜찮아, 괜찮아.
아, 그러니까 올 때도 그래. 올 때도 심해가지고.
24시간 편의점에서.
저예요. <laughs> 제가 멀미를 아주 심하게, 그리고 내 멀미가 너무 심해가지고 중간중간마다 차 문을 내려서 이렇게 밖을 봤는데 별이 꽤나 있는 거야. 그래서 아이, 별 잘 보이네, 뻥치네 이랬는데 <laughs> 뻥치네 이랬는데 내가 속이 너무 안 좋아서 다 내리지 말라고 했는데 나만 내렸잖아. 나만 내렸는데 진짜 하나도 안 보이는 거야.
네, 지금 시각은 1시 30분입니다. 지금 3시부터 좀 구름이 걷힌다고 하는데
와, 잠시만 구름 보여드릴게요.
때문에 뭐 보이지가 않아요.
와, 구름 안에 있습니다 지금. 와, 대박. 추우신가요?
너무 눈부셔요.
아, 죄송합니다.
약간 그 범죄자 샷 아니에요? 이거 고라니 샷 아니에요?
고라니 샷. <laughs> 촬영 어떻게 되고 있나요?
망해가고 있어요.
망해가고 있나요?
네.
오늘 3시까지 기다려보는 게 좋겠죠?
집에 가고 싶어요.
그럼 저도 마찬가지.
시작!
현재 시간 3시 30분이 좀 넘었네요. 지금 구름이 안 없어지고 있어요. 갈까 고민 중입니다. <laughs> 그래서 봤잖아요?
맞아.
한 10여 분만 더 기다려보고 별이 없으면
몇 시까지 보고
그래도 이런 또 자연을 기다리는 거에 또 이런 매력이 있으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별 어떤가 힘든가요? 괜찮아요?
아주 괜찮습니다.
안 괜찮은데?
갑자기 별이 엄청 잘 보이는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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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인다. 보인다!
우와 우와.
우와 보인다!
우와!
저기 완전 많이 보여.
쏟아진다 쏟아진다.
우와. 우와 우리 봤다. 와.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 Everybody wants to surrender, but darling, you were meant to survive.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thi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별들이 정말 오랜 시간 전에서 빛났던 별들이잖아.
그 별은 뭔가 좀 특별했어.
신기하고 별이 옆에 있는 것 같았죠.
저예요.
그냥 처음부터 잘 보인 게 아니라 우리가 3시간 넘게, <laughs> 진짜 3시간 넘게 나 막 멀미하면서 죽을 만큼 언제 가 집에 그냥 가자 막 이러고 있는데 그런 본 별이랑 진짜 이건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과정에서 감동하는 과감한 인생입니다. 별을 보고 왔어요.
별을 보고 왔죠.
아, 사실 안 보일 줄 알았죠.
아, 구름이 엄청 꼈어요.
<laughs> 안 보일 줄 아는 게 아니라 안 보인다고 기사가 나왔거든요.
천문대에서 저 오늘 날씨 안 좋은데 오실 거예요?
<laughs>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별을 봤고 다시 알게 된 것 같아요. 약간 진짜 과정에서 감동이 온다는, 그러니까 이 기다리는 시간만큼 더 감동이 컸다는 거, 그리고 우리끼리도 그냥 가지 말 걸 그랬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가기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 버킷리스트를 잘 끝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참여하지 못한 분들 너무 아쉽지만 다음에 꼭 참여했으면 좋겠고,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무수히 많은 버킷리스트가 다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저희 과감한 인생은 계속 계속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뭐 있어?
과감하게!
별 진짜 많았어.
아, 감동이었어.
아, 그리고 우리 사진 진짜 저희가 이 사진 이만한 사이즈로 개인 사진이랑 단체 사진 하나씩 뽑았거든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잘 나왔어.
맞아.
별이 보이나요?
저 너무 좋아해서.
진짜 다 좋아했고 뒤에 롤링페이퍼 쓰고 너무 좋아해가지고 다음에 여러분도 꼭 참여하세요.
안녕.